안녕하십니까. 태야, 태야, 태야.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 귀여워하는 콩지 2층 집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, 우리 지금 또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구독해주세요빵빵! 구독해주세요빵빵! 콩지씨!
콩지씨,
네?
이제 우리 정말 부부가 되었어요.
네? 무슨 소리를?
우리 결혼했잖아요.
아, 맞다! <laughs> 아, 맞다! 기억을 제가 잘 못해요.
자, 이제 우리의 해피하우스로 들어갑시다.
네, 뚠뚠뚠뚠뚠뚠. 문을 펄컥 열고 들어가면 돼요.
콩지씨, 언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2층 집을 샀어요?
네? <laughs> 제가 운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요.
아, 우리 콩지씨 정말 대단해요.
<laughs>
우리 여기서 이제 행복하게 삽시다.
네.
저 뒤에는 우리 미래의 아이까지 있는 모습의 사진이요.
아하. 그럼 우리 여기 한번 근데 앉아볼까요?
한번 앉아봅시다.
네, 한번 앉아봅시다. 호쭈!
나 왜 이렇게 안 앉아지는 거지?
여기. 우와!
아, 집이 너무 아름다워요, 콩지씨.
<laughs> 네?
콩지씨, 콩지씨 피아노도 연주하나 봐요.
네, 저 피아노 완전 잘 치거든요. 노래도 좋고.
그럼 노래하면서 피아노 좀 쳐줘요, 콩지씨.
네. 슉. 뽕. 띠리린, 띠리린, 띵, 띠리린. 띵, 띠리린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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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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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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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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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너무 아름다운 연주였어요. 콩지씨 연주를 들었더니 너무 졸려요.
2층에 침대가 있으니 얼른 제가 가르쳐 줄 테니 얼른 제가 같이 가줄게요.
네, 같이 가서 잡시다.
네, 갑시다. 어들 손잡고.
자, 먼저 올라가세요. 욕조기요.
네.
계단 조심하세요.
네, 콩지씨. 콩지씨, 어서 올라와요.
네. 이불이 장미꽃인데 괜찮으세요?
너무 예뻐요, 콩지씨. 콩지씨 취향이 저하고 딱 맞아요.
에, 그러면 여기 계단 내릴 때도 조심해야 돼요.
네, 콩지씨, 우리 어서 잡시다.
네. 자, 먼저 콩지 씨부터 자세요.
일로 와요. 우리 같이 자요.
네, 먼저 눕고, 아이고. 저 어차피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. 불 꺼주세요.
우리 이제 잘까요, 콩지씨?
네.
불 꺼주세요.
네. 하나, 둘, 셋. 켜주세요. 아, 그래.
콩지씨, 우리 잠만 자고 일어났는데 아가가 생겼어요.
네? 그러기요.
엄마, 아빠.
응, 그래, 엄마 여기 있어.
콩지씨, 우리 아이의 이름은 무얼로 지을까요?
네? 뿌니로 지우자요.
그래요. 그럼 우리 뿌니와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봅시다.
네, 사랑해요.
사랑해요, 뿌니, 콩지씨.
여러분, 콩지와 콩지는 결혼해서 삐인가? 뿌니는 뿌니를 낳았답니다. 오! 행복하고 예쁘게 살았대요. 오늘은 이 여러분이 귀여워하는 콩지와 콩지 놀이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 재밌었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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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까요? 여러분도 인사해요. 안녕! 구독해주세요빵빵. 좋아요?